다양한 기준이 있겠지만 보통 잘 사는 국가 순위를 정할 때 국내 총생산 지디피를 이용합니다. 국가의 부를 측정하는 기준으로 수출, 수입, 소비 등 일 년 동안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가치를 전부 포함하고 있죠. 그리고 이를 전체 국민으로 나누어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을 구하게 되는데 이는 국민들의 삶의 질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유용한 척도가 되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주인공 싱가폴 싱가포르 공화국은 이천이십삼 년 아이엠에프 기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일 인당 지디피가 높은 부유한 국가입니다. 총 오백사십육만 명의 인구로 일 인당 명목 지디피가 무려 구만 천백 달러로 삼십삼 위 한국보다 약 세 배 높죠. 말레이반도 최남단에 붙은 아주 작은 도시국가지만 국토 면적 육백사십칠 킬로미터이나 인구수 오백사십육만 명로 싱가포르의 가치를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인도양과 태평양을 잇는 지정학적 장점 덕분에 중개무역 중심지로 성장해 말레이시아로부터 독립하기 이전부터 경제적으로 부유했는데 천구백육십 년 이미 일본에 버금가는 경제 수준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독립 이후로는 무역 도시의 입지를 살려 임가공, 선박 정비에서 출발해 이십일 세기 전후로 금융업으로 성장했고 관광산업을 성공시키면서 아시아에서 두 번째 일 위 카타르로 잘 사는 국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사는 국가에서 한국화를 위한 본격 신호탄이 쏘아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국민들이 잘 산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지표가 있는데 가난해서 배를 채우기 위해 먹던 음식은 잘 살게 되면 점차 무엇을 먹느냐로 선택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싱가포르는 미식 천국입니다. 왜냐면 싱가포르는 부자들에게 천국이기 때문이죠. 보통 부자들이 자신의 돈을 맡길 때 네 가지 리스크가 없는 자산 안전지대를 선호합니다. 첫째, 전쟁이나 정치적 불안에 따라 자산이 묶일 우려가 없어야 하고, 둘째, 일본처럼 자연재해의 위험이 없어야 하죠. 셋째, 미국이나 프랑스처럼 세금 부담이 크지 않아야 하고, 넷째, 고객 비밀 정보의 누출 위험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싱가포르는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국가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대부호들이 돈을 싸들고 싱가포르로 몰려들고 있어 길거리에 다니는 열 명 중 두 명은 금융자산 십오억 이상의 백만장자라는 우스갯소리도 있죠. 부자가 몰릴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것인데 이는 동시에 전 세계 모든 음식 문화가 싱가포르에 모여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맞벌이 및 고소득으로 발달한 외식 소비 시장이 있어 맛의 잔치가 펼쳐질 만한 충분한 조건을 갖췄으니까요. 반대로 말하면 세계적인 기업들이 진출한 싱가포르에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면 어느 업종이든 살아남기 힘듭니다. 그런데 최근 싱가포르 외식시장을 한식이 꿀꺽해버렸습니다. 싱가포르 최대 일간지 더 스트레이츠 타임즈 The Straits Times는 지난 팔월 십구일 한국 음식점 열풍을 단 한마디로 요약했습니다. 가장 먼저 부부가 운영하는 소규모 음식점이 생겨났고 다음에는 한국식 치킨 전문점, 그 다음에는 빙수와 한국식 바베큐 사업, 그 다음에는 고급 한식 레스토랑이 들어섰다. 올해에만 최소 열 개의 한국 음식점이 개업했으며 연말까지 두 곳 이상이 문을 열 예정이다. 한국 음식 사업에는 개인 차원에서는 물론 대만 음식 기업까지 나서고 있다. 그간 K푸드가 인도네시아나 북미, 남미 등에서 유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종종 기사를 통해 접하기는 했지만 싱가포르에 대한 소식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한국 음식점 개업에 나선 것이 한국인뿐만 아니라 싱가포르 사업가는 물론 여러 국가의 음식음료 명문 기업이 뛰어들고 있다는 점인데요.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우육탕면과 비율 버블티 브 브랜드를 소유한 이천이십삼 년 올해에만 팔십팔 포차 브랜드로 네 개의 식당을 개업했습니다. 삼월에는 홀란드 마을 홀란 빌리지에, 유월에는 코반 커반에, 칠월에는 덕스톤 힐 덕스턴 힐에, 그리고 구월에는 부기스 정선 비기스 정션의 육십 석 규모의 새로운 레스토랑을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죠. 메뉴는 당연히 한국식 후라이드 치킨, 찌개, 짬뽕, 매운 해산물 라면 등등 지극히 한국적인 메뉴가 판매될 예정입니다. 한국 비비큐 레스토랑 체인 서래를 운영하는 성공홀딩스의 행보도 적극적입니다. 성공홀딩스는 유월 노스포인트 시티 노스포인트 시티에 여섯 번째 분점을 냈고 앞서 사월엔 새로운 브랜드 불고기 쇼를 만들어 사월과 오월 부기스 정션과 우드레이몰 우드레이몰에서 영업을 시작했죠. 올해 들어서도 최소 열 개 한국 음식 전문 레스토랑이 개업했으며 연말까지 두 곳 이상이 새로 영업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알려진 것만 열 곳이고 여기에 싱가폴 현지인과 한인까지 계산하면 그 숫자는 훨씬 많아질 겁니다. 싱가폴에서는 어떻게 한식이 화려한 꽃을 피울 수 있었던 것일까요? 다름 아닌 새로움 덕분입니다. 가령 한국에서는 삼겹살집에 가면 손님이 직접 기호에 맞게 고기를 구워야 합니다. 내 돈 주고 내가 직접 고기를 굽는다는 것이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이치에 맞지 않지만 이는 이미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한 식문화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새롭다고 해서 인기를 끄는 것도 아닙니다. 이미 익숙한 새로움이어야 인기를 끌 수 있는데 여기에는 한류 콘텐츠의 역할이 상당했죠. 왜냐면 한국 드라마나 영화라면 의뢰 삼겹살에 소주 또는 포차 등이 등장하기 때문에 싱가포르에는 없는 이러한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은 잠재 고객은 엄청났을 겁니다. 푸드 팰리스 그룹이 팔십팔 포차를 출시하게 된 것도 한국 드라마 등에서 영감을 얻은 점이 컸죠. 이렇게 싱가포르에서 한식의 인기가 꽃을 피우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운영 주체가 확대될 것이고 메뉴 또한 굉장히 다양해질 겁니다. 일례로 현재 싱가포르에는 한국인들에게 상당히 익숙하지만 외국인들에게 생소할 수 있는 닭도리탕까지 진출한 상황. 어쨌든 한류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한식의 인기가 유지된다면 아마 미식의 나라 싱가포르에서 한식은 일식이나 이탈리안 음식에 버금가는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란 긍정적인 미래도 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에서 한식의 인기는 단순히 레스토랑에 멈추지 않습니다. 음식 문화가 제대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식당뿐 아니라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쉽게 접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역할은 우리나라 편의점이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편의점 최초로 싱가포르에 진출한 브랜드 이마트이십사는 싱가포르의 K푸드 바람을 일으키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한류를 소개하는 소규모 문화센터의 역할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 주롱포인트의 일 호점을, 하루 뒤 이십사일에 넥스몰점에 이 호점을 오픈한 이래로 일 호점에만 현재 하루 평균 약 팔백 명이 찾는다고 하죠. 이들 대부분은 싱가포르 현지인들로 편의점에서 라면을 끓이고 떡볶이를 사 먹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과 팔 개월 만에 이뤄낸 성과입니다. 올 구월 삼 호점이 예정되어 있고 올해 말까지 십 호점을 목표로 세운 이유는 첫 진출 후 운영 실적이 예상 수치를 월등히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 이마트이십사 관계자는 구체적인 매출을 공개할 수는 없으나 개점 당시 잡은 목표 매출액의 두 배 이상 실적이 나오고 있다고 말할 정도로 실적이 높았죠. 이마트이십사는 싱가포르 현지 식음료 에프앤드비 기업 페이승과 이마트이십사 싱가포르 피티이를 설립, 편의점을 아예 K푸드 특화 에프앤드비 매장으로 꾸린 것이 통했다는 평가. 인구는 적지만 일 인당 국민소득이 높아 외식 산업이 동남아 어느 국가보다 발달했다는 점을 노린 것이죠. 이러한 인기 요인으로는 진짜 한국의 맛을 선보였다는 것에 있습니다. 끓인 라면의 맛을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라면 매장에 기계를 설치했고 매장에서 조리해 판매하는 떡볶이의 떡과 양념은 모두 한국에서 직접 조달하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대부분 식재료를 현지에서 조달하되 한국에서 판매하는 음식의 맛을 최대한 그대로 구현하기 위해 노력했다며 과자, 음료 등 상품도 판매하지만 싱가포르에서의 핵심 품목은 간편 먹거리로 매장 전체 매출의 오십칠 퍼센트가 K푸드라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인기에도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류의 인기도 한식의 인기도 좋지만 이를 이용해 퀄리티 낮은 한식당, 한식이 만들어져 기껏 만들어 놓은 이미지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한식진흥원은 해외 한식당 협의체 역할 강화 사업의 일환으로 한식당 운영의 내실 다지기를 위한 다양한 운영 컨설팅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으며 이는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미식의 나라 싱가포르에서 부는 한식 열풍. 이것이 단순한 열풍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싱가포르 최고의 음식으로 자리 잡는 것도 불가능한 상상은 아닐 겁니다. 문화란 자연스럽게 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다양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당장 한류, 한식이 유행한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이럴수록 더욱 조심하고 이미지 관리에 만전을 기할 때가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대전에 있어서 핵분열 과정을 활용하는 무기들은 가장 강력한 수단들입니다. 상대 국가에게 회복할 수 없는 막대한 피해를 안기는 핵무기는 가장 무서운 수단이면서도 반대로 이를 이용해 상대가 우리에게 핵무기를 사용할 수 없게끔 방지하는 원천적인 수단이 되기도 하죠. 이를 활용하는 원자로가 무제한 발전으로 막대한 동력을 끊임없이 제공해준다는 이점이 있어 무제한 자망으로 모습을 감춰야 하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활용됩니다. 또한 함재기를 날려보내는 캐터펄트와 강제 착함 장치를 갖춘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에 원자로가 사용될 경우 일본의 이즈모급 같은 에스티오브이엘 방식의 경항모나 중국의 랴오닝이나 산둥과 같은 에스티오비에이알 방식의 항공모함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막강한 전력을 가진 항공모함이 탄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핵무기의 확산을 우려하는 미국에서는 한미 원자력 협정으로 우리 한국의 핵무장을 막고 있습니다. 때문에 핵무장을 할 충분한 기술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은 핵무장을 할 수 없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인 구월 일일 미국 원전 당국이 우리 한국과 미국이 공동 개발해 온 첨단 기술인 pyroprocessing 에스에프알 연구 결과를 공식 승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천구백칠십팔 년 첫 원전 가동 이후 약 사십여 년간 쌓아오기만 해서 과포화 상태에 이른 폐연료봉 일만 칠천오백여 를 처리할 방법이 생긴 것은 물론 친환경 소형 원자로를 이용해 원자력 추진 핵잠수함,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까지 운용 가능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을 이용해 플루토늄을 추출해 핵탄두를 만들고 현무 사, 현무 오 같은 탄도미사일에 장착할 수는 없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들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상 허가된 한국의 사용 후 핵연료 활용 발전. 원래 사용 후 핵연료는 엄청난 방사선을 내뿜기에 여러 저장 단계를 거쳐 처리됩니다. 먼저 원전 내의 수조에 오 년간 임시로 담가두는 습식 저장 단계를 거친 후 콘크리트 무덤으로 만들어진 건식 저장시설로 옮겨지는데요. 이 과정에서 추가적인 중간 저장 또한 거쳐야 하며 지하 오백 미터 아래에 완전히 사용 후 핵연료를 파묻을 수 있어야 하기에 특수시설인 유알엘이 필요해집니다. 스웨덴이나 스위스, 핀란드, 프랑스, 일본의 경우엔 이 유알엘 시설을 운영하고 있지만 한국의 경우 중간 저장 시설이나 유알엘이 전혀 없어 큰 문제인데요. 현재 국내의 모든 폐연료봉은 원전 내에 쌓아두고 있는 상황이며 올해 유월을 기준으로 현재 일만 칠천오백칠십팔 대 폐연료봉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더욱 큰 문제는 이 저장시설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사용 후 핵연료가 빠르게 쌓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북 경주의 월성원전 일 터부터 사 호기 포화율은 올해 유월을 기준으로 구십팔 점 이 퍼센트에 도달했으며 이 상태로는 내년 삼월 강제 셧다운이 불가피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경북 울진의 한울 일 터부터 육 호기 또한 포화율이 팔십육 점 구 퍼센트에 달했으며 부산 기장이 고리 일 터부터 사 호기와 신고리 원전 일, 이 호기는 포화율이 팔십삼 점 팔 퍼센트, 전남의 영광 한빛 일 터부터 육 호기는 포화율이 칠십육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Pyroprocessing 에스에프알 기술을 간단히 설명해보라 하면 일반적인 경수로 방식의 핵분열 발전 과정 이후 발생하는 사용 후 핵연료에서 재순환이 가능한 핵연료와 폐기물을 분리수거해 소듐 뱅칵 고속로인 에스에프알의 연료로 재활용하는 기술이라 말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생활 쓰레기를 분리수거할 때 캔이나 플라스틱병 등을 분리수거해 재활용하는 것과 유사하기도 합니다. 원자로를 가동하면 많은 양의 사용 후 핵연료가 발생하는데요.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전기분해하면 세슘과 스트론튬 등의 방사성 원소들이 나오는데 그 외에 남은 플루토늄, 아메리슘, 퀴륨 등의 초우라늄 원소 티아류들 에스에프알에서 태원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한번 쓰고 버리는 사용 후 핵연료에서 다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폐기물인 사용 후 핵연료의 부피 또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수준으로 줄일 수 있으며 방사선량 또한 만천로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기술은 핵발전소에서 나오는 사용 후 핵연료를 처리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폐연료봉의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초우라늄 원소 티아류인 플루토늄, 넵투늄, 아메리슘, 퀴륨 등은 수만 년터부터 수십만 년이 지나도 강한 방사선을 내뿜는 고독성 장반감기 핵종이 물질인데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약 팔천억 원의 정부 연구비 예산을 이용해 소듐을 냉각재로 쓰는 고속로와 연계한 pyroprocessing 에스에프알 기술을 연구해 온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이 기술을 사용할 경우 고준위 폐기물 처분장 면적을 천백로 줄일 수 있으며 방사능의 독성 또한 만천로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방사능 독성의 반감기 또한 삼십만 년에서 삼백 년 정도로 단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인 구월 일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따르면 한 미 원자력 연료주기 공동연구 제이에프씨에스 운영위원회는 미 아이다호 연구소, 아르곤 연구소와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지난 십여 년간 연구학 결과들 토대로 작성한 제이에프씨에스 보고서를 지난달 최종 승인했다고 합니다. 제이에프씨에스 보고서는 pyroprocessing과 에스에프알이 기술적 타당성과 경제성, 실현 가능성, 핵 비확산성 등을 포괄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제이에프씨에스 보고서에서는 한미 공동 연구진이 일 회당 사용 후 핵연료 사 톤부터 오 킬로그램을 처리할 수 있는 pyroprocessing 에스에프알 원천 기술을 세계 최초로 확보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 pyroprocessing 에스에프알이 주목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플루토늄을 추출해 무기화할 수 있을지 모른다는 기대 때문이었는데요. 피유알이엑스와 같은 기존의 습식 재처리 방법은 사용 후 핵연료에서 우라늄과 플루토늄을 녹여서 추출해내는 방식이기에 재처리 과정을 맡은 국가가 추출해낸 순도 높은 우라늄과 플루토늄을 핵무기 제조에 이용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pyroprocessing의 경우 순수한 플루토늄을 분리할 수 없어 별도로 분리하지 않는 만큼 핵 확산성이 거의 없거나 낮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구월 일일 미국 원전 당국이 pyroprocessing의 연구 결과 보고서들 공식 승인한 것은 이제 한국이 pyroprocessing을 통한 핵물질 재처리를 미국의 송인하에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뜻이기에 의미가 큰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파이로프로세싱 에스에프알의 군사적 활용. 한국의 파이로프로세싱 에스에프알 기술을 군사 분야에 이용한다면 그 분야는 차세대 원자로 중 하나인 소듐 냉각 고속로를 이용해 원자력 추진 핵잠수함 혹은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과 같은 분야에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파이로프로세싱을 통해 플루토늄을 추출하고 이를 통해 핵탄두를 장착한 현무 오 탄도미사일이나 핵탄두 장착 에스엘비엠을 만들 수 있다면 좋겠지만 일단 그 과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건식 재처리 과정이라고도 불리는 파이로프로세싱은 전기재련으로 플루토늄을 뽑아낼 때 우라늄도 같이 달라붙어 버리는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핵 확산 위험이 적다는 것은 그만큼 정치적인 부담이 적다는 뜻이지만 그만큼 무기화할 수 있는 순수 플루토늄을 뽑아내기 어렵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설사 우리 민족 특유의 엄청난 노력과 기술력을 발휘해 파이로프로세싱 과정에서 플루토늄을 뽑아내는 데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핵 확산을 극도로 경계하는 미국은 이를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기에 한미원자력 협정의 개정이나 폐지 없이는 파이로프로세싱 과정을 통해 핵무기를 만들어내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파이로프로세싱과 연계되는 소듐 냉각 고속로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성공할 경우 이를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배치삼에 적용하거나 칠만 급 이상의 중형 항공모함에 적용하는 것은 가능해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소듐 냉각 고속로 에스에프알은 사 세대 원자로 중에서도 선두주자로 꼽히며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인 빌 게이츠가 설립한 원전 스타트업 테라파워 또한 이 방식입니다. 에스에프알은 냉각재로 물을 사용하는 기존의 원자로와 달리 원자로에서 발생하는 열을 액체 소듐으로 냉각시키는 방식의 원자로인데요. 소듐은 원자로 운전 중 오백사십오 도까지 가열되지만 대기압에서 끓는 점이 팔백팔십 도로 매우 높기에 폭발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원자로에서 생긴 열로 수증기를 만들어 발전까지 이어지게 해야 하는데 이 증기발생기의 설계가 기술적으로 매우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의 경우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에스에프알로는 열만 만들고 용융염 기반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결합해 증기발생기 없이 전기를 만들어 저장하는 방식을 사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테라파워가 계획한 바에 따르면 이천이십구 년에 삼백사십오 엠더블유 규모의 에스에프알 사 세대 원자로가 세계 최초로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 하는데요. 이 정도면 중소도시 규모라 할 수 있는 약 이십오만 가구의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사 세대 원자로 중에서도 액체 핵연료인 용융염을 연료 및 냉각재로 사용하는 엠에스알을 궁극의 원전으로 꼽는데요. 이 엠에스알의 연료 주기 또한 파이로프로세싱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파이로프로세싱과 연계되는 고속로 개발은 세계 최고의 선진국인 미국, 영국, 독일, 일본 등도 포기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한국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연구를 거듭해 사용 후 핵연료를 태워 없애는 소각용 에스에프알을 만들었고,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실제 에스에프알의 십오 크기 실증로인 스텔라이 또한 구축되어 시험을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이론적인 수준에서 설계는 완료되었다고 하는데요. 올해 사월부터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삼백억 원을 지원받아 발전용 사 세대 원자로인 삼루스 에스에이엘유에스의 연구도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소각로는 사용 후 핵연료를 자주 태워 없애야 하기에 핵연료 교체 주기가 일 년 정도로 짧지만 살루스는 핵연료를 한번 장전해 이십 년 이상 태울 수 있는 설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살루스는 백 엠더블유급 원자로로 이천삼십오 년 수출까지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만약 파이로프로세싱과 사 세대 소형 원자로를 우리 한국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배치 삼에 적용할 경우 이 잠수함은 심해에서 무제한 잠항하며 대륙과 섬나라, 북쪽의 함대를 덜덜 떨게 만들 무서운 수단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구월 이일 해상에서 실제 발사 시험이 진행되었다는 에스엘비엠이 성공적으로 개발될 경우 수직 발사대를 갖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서 이를 주변국들의 중요 지역에 날릴 수 있기에 우리 한국은 지켜낼 막강한 수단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배치에는 아직 많은 것이 베일에 쌓여 있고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될 수도 있다는 소문과 정황이 예전부터 적지 않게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 우리가 파이로프로세싱 에스에프알을 이용해 합법적인 원자력 추진 기관을 만들게 된다면 이제는 사출기를 이용해 함재기를 이륙시키고 강제 착함 장치를 이용해 함재기를 착함시키는 강력한 원자력 추진 중 대형 항공모함까지도 나올 수 있게 될 겁니다. 사출기를 가진 항공모함은 본질적으로 일본의 이즈모급 항모나 중국의 랴오닝 항모, 산둥 항모와는 비교도 안 되는 출격 횟수를 달성해 화력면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함은 물론 함재기들의 무장에 있어서도 더욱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이디 같은 해상 조기경보기까지 운용할 수 있어 차원이 다른 능력을 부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앞으로 우리의 해군은 여러모로 중강될 계획을 세워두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모두 갖춰진다면 앞으로 우리 한국에서는 중국의 항모 전단까지도 압도할 수 있는 최강급의 항공모함 전단을 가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함재기 또한 무장이 제한되는 에프 삼십오 비가 아니라 막강한 벙커버스터 폭탄을 탑재할 수 있는 커다란 에프 삼십오 씨나 케이에이아이에서 제안했다는 케이에프 이십일 네이비가 운용될 수 있을 것이고요. 다만 아직 파이로프로세싱 에스에프알 기술에는 문제점이 많아서 섣부르게 행동했다가는 막대한 국민들의 혈세를 날리고 제대로 된 결과를 얻기도 힘들 것이라는 반대론도 만만치 않은데요. 미국과 영국, 독일, 일본 등의 국가들이 파이로프로세싱을 위해 필수인 고속로를 포기한 것 또한 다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문제점들을 모두 극복하고 파이로프로세싱 기술을 이용한 사 세대 원자로가 한국에 필요한 많은 전력을 생산하고 강력한 무기체계를 갖추게 할 수는 없을지